시간 로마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알고 확신하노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네가 어찌하여 형제를 비판하고 판단하느냐, 업신여기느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피고인이기 때문입니다. 그죠? 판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대 앞에서 회계사가 장부를 보고하듯이 숫자 하나라도 틀리면 큰일 나거든요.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렇듯이 회계사가 장부를 보고하듯이 우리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일을 하나님 앞에 직고해야 한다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 때문에 하지 못했다, 누구 때문이라는 핑계는 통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사랑의 충돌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본질적인 진리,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진리가 아닌 것에서는 성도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잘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말씀입니다. 십사 절 보시면 주 안에서 우리가 확신한다는 이 말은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의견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권위에 근거하고 있, 있음을 밝힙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잘나서 제가 여러분들보다 뭐 경험이 많고 똑똑해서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훨씬 낫습니다. 농사 경험이나 인생 경험이나 그죠? 삶의 경험에서 저보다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부족하지만 서 있는 것이니 인간의 말로 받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 여기 우리에게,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을 때 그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스스로 속된 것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속되다는 것은 제의적으로 부정하다는 말입니다. 의식적으로. 즉 바울은 음식 자체가 부정하거나 거룩하지 않다는 강한 자의 견해, 견해를 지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 안에서 음식 규례, 먹고 안 먹고는 폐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재밌는 말이 나옵니다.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다는 것입니다. 즉 바울은 그 성도의 양심을 존중하는데요. 객관적인 사실보다 주관적인 양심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특정한 음식을 먹는 것이 죄라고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행하지 않을 때 양심을 거스르는 것이 되므로 그에게는 실제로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근심하게 된다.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된다. 이것은 단순히 기분을 상하게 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영적인 고통을 주고 마음에 상처를 입히는 것이, 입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은 사랑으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윤리의 가장 최상의 법은 자유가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아니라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자유도 이 사랑에 근거해야 합니다. 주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해야 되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을 자제할 줄 아는 것이 사랑이고 진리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 사랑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말씀으로 권면하고 말씀으로 인내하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 내 신앙이 아무리 옳고 내가 아무리 엄청난 자유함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사랑을 파괴한다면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 이것이 가장 강력한 이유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 약한 형제의 가치를 예수님의 핏값으로 계산하고 환산한다는 것입니다. 고작 음식 문제, 내 자유 때문에 예수님이 목숨 바쳐 구원한 영혼을 실족시켜서 멸망으로 영적인 파괴로 이끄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대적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선한 것, 믿음이 강한 자들이 누리는 것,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올바른 지식을 의미하는데 그 자체는 선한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자지, 가진 자유, 내가 먹을 수 있는 자유, 내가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자유, 내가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자유, 그것은 분명히 성경적으로도 옳고 선한 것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형제의 실족을 막기 위해서 그 정당한 권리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아무리 말씀으로 권면하고 아무리 말씀으로 가르쳐도 듣지 않고 스스로 오해하고 착각하여 넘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마저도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말고 기다려 주라는 것입니다. 나는 먹을 수 있다는 이 자아를 죽여야 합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그 자아를 죽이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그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고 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형제를 위해 먹지 않을 의무가 있다는 사랑의 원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는 먹을 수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저 형제 때문에 내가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의 지식을 사랑 아래 굴복시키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것인데, 우리가 올바른 것인데, 우리가 진실한 것인데 왜 그것 때문에 비방을 받아야 합니까? 아무리 선한 권리를 할지라도 그것이 형제를 아프게 하고 교회를 분열시킨다면 불신자들에게, 약한 자들에게 기독교인들은 사랑도 없고 자기밖에 모른다고, 교회 다녀도 내보다 못하다고, 그런 비난거리, 모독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할 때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인지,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여 하는 것인지 생각하고 행동할 때 누구나 인정해 줍니다. 또 당장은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기도하고 기다려 보십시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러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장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당장 내 것이 인정받지 않는다고 고집 피우고 화를 낸다면 스스로 자기의 덕을 잃어버리는, 까먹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난이 두려워서 피하라는 수동적인 태도를, 태도를 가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공동체의 화평을 위해서 나의 자유를 제한하는 불, 그 불편함이라는 십자가를 적극적으로 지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시대, 그 시대의 성도들이 져야 할 십자가인 것입니다. 내 양심은 꺼리낌이 없는데, 나는 진실한데, 나는 누가 봐도 올바른데, 공동체의 덕을 위해서, 교회의 덕을 위해서 오해받을 권리, 절제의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십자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의 윤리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째, 지식보다 사랑이 먼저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강한 자의 그 지식이, 강한 자는 신학적인, 신앙적인 지식이 많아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식이 사랑의 통제를 받지 않는다면 폭력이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 성숙한 신앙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라고 묻지 않고 그것이 형제를 세우는가, 생명을 붙드는가, 그것을 묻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덕스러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은혜로운 사람입니다. 말로 하지 않더라도 형제를 세우는 일에 조용하게 겸손히 누가 알든 모르든 하는 그분이 하나님이 아시는 그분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적용, 적용입니다. 권리를 자발적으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의 핵심, 형제를 위해 나의 권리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생명을 버리셨다면 우리는 형제를 위해 고작 음식이나 기호의 자유, 내가 할 수 있고 없고의 그 자유점은 기꺼이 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의 자유를 제한하여 형제를 살리는 것이 바로 자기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양심의 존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형제의 연약한 양심을 짓밟고 나의 지식, 나의 경험을 강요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고집 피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설령 그 형제의 믿음이 부족하여 오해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가 성장할 때까지, 그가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맞추어주는 것이 성육신의 원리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 팔 장 십일 절 십삼 절 앞에 내용을 자, 정리한 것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그러므로 만일 내 형제가 실족하게 된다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리라. 아멘. 보십시오. 고기 맛이 얼마나 좋습니까? 기름진 음식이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영원히 포기할 정도로 나는 내 형제가, 성도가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좀 알아봐주지 않는다고, 좀 듣기 싫은 소리 한다고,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말씀이 하는데 거기에 마음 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을 내시고 우리는 죽음을 이긴 믿음의 사람임을 생각하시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방금 읽은 고린도전서 팔 장 십일 절 이하는 오늘 본문 십사 장과 완벽하게 병행되는 구절입니다. 바울은 형제를 위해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영구히 포기하겠다는 자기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 곳에 어찌 싸움이 있겠으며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에 어떻게 은혜가 넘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단순히 음식 규례나 에티켓의 문제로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정당한 권리를 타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권리의 죽음과 사랑의 희생을 생각해야 합니다. 십사 절에 나오는 지적인 옳음, 나는 괜찮음, 나는 잘남, 거기에 대한 자기 부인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다는 완벽한 시, 시, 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논리적으로나 교리적으로나 옳았습니다. 그러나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내가 백 퍼센트 옳음에도 불구하고 그 옳음을 주장하여 상대를 이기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집 피우지 않는 것, 고집 피울 이유가 없어요. 내가 충만하기 때문에, 내가 넉넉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지식, 나는 먹을 자유가 있다, 나는 이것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그 옛사람이 되어서 옛사람으로 형제를 공격하는 무기가 되려고 할 때, 막 형제를 막 야단치고 싶을 때, 아이고 왜 저렇게 많어, 비판하고 싶을 때 그 지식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상대방의 눈높이로 낮아지는 겸손을 선택하는 것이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사 절에서 요구하는 영적인 태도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십오 절에서 형제를 위해 나의 자유를 죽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나의 음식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내 식습관, 내 취향, 내 자유, 내 수고, 내 노력을 우선시한다면, 그리하여 고집을 피워서 형제가 넘어지게 된다면 나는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생명까지 버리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정면으로 방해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형제를 살리기 위해 나의 당연한 자유, 당연한 기쁨을 자발적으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쉽지 않죠. 네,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은혜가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으셨는데, 생명을 마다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고작 음식 문제, 기호식품 문제, 내 주장하는 그것 하나 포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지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십자가를 욕되게 하는 마귀의 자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가면 자기 의의 포기와 공동체의 덕을 생각하라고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너희의 선한 것, 그 자유가 비방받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 권리가 아무리 합법적이고 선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공동체를 깬다면 기꺼이 내려놓아라. 잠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자기를, 자기의 권리를 찾아야 된다고 자꾸 가르칩니다. 자기 주장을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고집을 피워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왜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가마 때리기로 아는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도는 그 권리까지도 포기함으로 선을 이루라고, 손해보라고, 양보하라고 가르칩니다. 왜요? 우리는 이미 넉넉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조금 손해본다고, 조금 양보한다고 못나지지 않습니다. 그게 멋진 거라니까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라니까요. 그런데 왜 자꾸 거꾸로 가려고 하십니까? 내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묻어버리는 죽음을 통해서만 교회 안에서 비판이 사라질 것입니다. 비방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서로를 위한, 아, 나는 그렇게 마음을 쓰지 못했는데, 나는 그렇게까지 생각 못했는데, 그렇게까지 나를 생각해주고 기도하고 있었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서로를 향한 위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하지만 저도 이 교회에 온 이후로 지금까지 하루에 두세 번 이상씩 여러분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면서 지금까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해달라고, 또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모든 진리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우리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정리한 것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멘. 자, 보십시오. 모든 거 다 해도 된답니다. 그죠? 다 해도 된대요. 그런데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니 자기 유익, 자기 체면, 자기 인정만 자꾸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남도 좀 인정해주고 남도 좀 기다려주고 포용하고 기다리라. 그것이 어른이라는 거죠. 그죠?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장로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장로라고 해서 단순히 장로의 직분을 받은 사람이 장로가 아닙니다. 이렇게 남의 유익을 구할 줄 아는 사람이 장로고 어른인 것입니다.
그런 심령들이 우리 가운데 든든히 서가기를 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유익한 편한 길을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형제에게 유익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자기 부인은 세상에서 말하는 금식, 고행하는 종교적 수양보다 훨씬 더 어렵고 고차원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자, 사람들이 요가하고 뭐 수련하는 이유, 명상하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 편하고 또 자기가 남들보다 괜찮은 사람임을 비교적으로 드러내지 않습니까? 삼십 년, 사십 년 해가지고 막 이상한 요가하면서 우와, 어떻게 저런 걸 하나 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것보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기를 죽이라고 하는 일이 얼마나 더 어렵고 힘든 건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은혜를 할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니까요. 그 경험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적인 지식이 옳고 나는 어떤 것이라도 행할 자유가 있고 또 그것은 죄가 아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미성숙한 형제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옳음을 입 밖에 내지 말고 좀 잠시 침묵하고 우리의 자유를 반납하는, 포기하는 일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 일을 처리할 때 억지로나 급하게 하지 말고 내 주장을 관철하는 것에 우선 두지 말고 다른 사람은 무슨 생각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물어보고 기다리고 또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 아니라 함께 가야지, 같이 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야 또 같이 덕을 세우는 거죠. 보십시오. 내가 잘해서 어떤 일이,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 내가 잘했지. 이게 아니고 그래도 함께 해주었어, 같이 해주어서 귀한 일을 이루었으니 참 감사합니다. 그런 말 해보십시오. 얼마나 덕스럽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런데 내가 했는데, 내만 했는데 이러면은 사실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죽어서 형제를 살리는 가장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생활 속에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교회 내 갈등에 있어서 중요한 지침을 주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 지식으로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상대가 틀렸어도 논쟁으로 이기고 말로 이겨도 형제를 잃으면 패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의 가치를 재발견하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내 눈앞에 꽉 막혀있는 자기 고집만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아무리 생각해도 엉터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이 핏값으로 산 존귀한 존재라고 생각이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기다려야 되겠죠. 기도해야 되겠죠. 참아야 되겠죠. 그 기다리고 참고 기도하는 시간이 바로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말도 안 되는 주장과 고집 피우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기도하게 되고 내가 인내하게 되고 내가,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다면 그 사람은 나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너무나 귀한 조교가 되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자꾸 안 좋은 것만 말하게 되니까 싸우게 되는 거예요. 당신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그 무지막지함이 있었지만 제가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라는 귀한 손을 펴는, 손을 먼저 펴는 그 사람이 큰 사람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네가 해라가 아니라 내가 먼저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은혜의 사람입니다. 나의 옳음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를 형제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조용히 내려놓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의 자기 부인인 것입니다. 진정한 영성은, 참된 신앙은 내 자유를 교회 안에서 마음껏 만끽하고 주장하고 욕심부리고 고집 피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 교회가 시끄러운, 시끄러운 것입니다. 힘 있는 장로, 힘 있는 권사 붙어, 붙어가지고 뭐라도 좀 거기서 뭔가 있을까 싶어서 빌붙어 보는, 그래서 교회가 시끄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 마음에 안 들면 내치고 난리를 치는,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를 형제를 위해 조용히 내려놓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의 자기 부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 자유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기 부인의 사람이 있을 때 그 교회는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게 되고 그 가정은 하나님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나의 선한 것, 나의 자유, 나의 지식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어서 복음이 비방을 받게 된다면, 교회의 유익이 없어지고 교회가 깨어진다면 그것은 이미 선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자기가 옳음을 증명하는 자리가 아니라 타인을 살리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기 옳음을 내려놓는 자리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돌아가셔서 묵상하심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은 자기 주장하라고 합니다. 세상은 자기를 높이고 채워서 자기 성을 쌓아서 권력을 쌓아서 무시받지 않, 않도록, 아니 내게 무릎 꿇도록 만들라고 세상은 가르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종의 모습으로 사시다 가신 그 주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심을, 주체가 되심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낮아지시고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비워놓으셨는데 나는 어떻게 그 길을 갈 수 있을까? 나는 어떻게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을까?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저는 고집 피울 수밖에 없고 내 생각대로 살 수밖에 없고 고함 지르고 소리치며 나를 알아달라고 아둥바둥 할 수밖에 없는 악하고 못나고 더러운 존재이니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오직 주님의 사랑과 섬김만이 우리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곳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우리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 믿음의 용사가 하늘나라의 기둥이 우뚝 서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녀라는 귀한 믿음의 고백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